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한참 시골인 강원도 산골 시골에서 할머니가 처음 도시에 오셨답니다. 목이 말라서 뭐 마실 것이 없나 하고 주위를 살피는데 가게는 안 보이고 음료수 자판기가 보이더래요. 그래서 한 번도 자판기를 사용해 보지 않아서 할머니 음료수는 드시고 싶고 그래서 이리저리 살피고 있는데 가까스로 동전 넣는 구멍을 찾으셨어요. 그래서 500원짜리 동전 두 개를 넣으셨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자신이 원하는 콜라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그걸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 리가 없는 할머니가 어떻게 했느냐, 동전 구멍에다 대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이소, 저기에 목이 마른 데에 콜라 좀 주이소. 아무런 반응이 없자 이번엔 좀 더 큰 소리로 얘기를 했답니다. 보이소, 지가에 목이 마른데 콜라 좀 주이소. 그리고 대답이 없자 이번엔 더 큰 소리로 자판기에 대고 소리쳤어요. 보이소, 지가에 목이 마른데 콜라 좀 주이소. 그랬더니 옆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셨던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조용하게 다가와서 이 할머니에게 얘기합니다. 할매요, 그 딴 거 돌락해 보이소. 그럼 될 깁니다. 콜라가 다 떨어졌나 봐요. 어느 날 학교에서 여자 교사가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여교사가 늦게까지 일하고 혼자서 이제 학교를 나가게 됐던 모양입니다. 근데 마침 교장 선생님도 그때 가는 길이어서 차를 가지고 가다가 그 여교사가 지나가니까 그냥 갈 수 없고 또 그래서 같은 방향이면 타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교사는 또 학교 온 지 얼마 안 되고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교장 선생님인데 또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사양을 했는데 계속 타라는 권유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사람이 차에 탔답니다. 어색했겠죠? 시간이 한참 흐르고 신호등 앞에 잠깐 멈춰서 운전도 안 하고 멈춰져 있는 그 상태에 이제 교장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고 여교사에게 물었대요. 맞은가? 여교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맞은가? 맞은가? 맞은가가 뭐지? 여교사는 한참 생각 끝에 아, 이게 우리 교장 선생님이 이 어색한 분위기를 깨는 유머의 한 방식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고는 여교사가 조용히 대답했답니다. Z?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그 다음에 이렇게 말했대요. 그럼 막내인가? 예, 마진가가 뜻이 뭐죠? 예, 마진가라는 뜻이죠. 예. 희원이 알겠니? 무슨 내용인지?
사람은요, 말을 하지 않으면 그 마음 알기가 쉽지가 않죠. 어떤 마음인지, 어떤 생각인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표정만으로, 모습만으로 알 수가 다 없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또 말은요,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요. 말은 바뀔 수가 있어요. 말을 서로 섞다 보면, 말을 하다 보면 말의 논리에 따라 수용하기도 하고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말 스스로 검증하기도 하고 변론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 발씩 양보하기도 하고, 그래서 말은 변화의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는데, 그와는 반대로 그 말을 표현해주고 있는, 말을 담고 있는 그 마음은요, 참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마음은 첫 번째로 그 내용과 논리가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변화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마음과 달리 말을 할 수 있고 마음처럼 말로 다 표현하지도 않기 때문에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참 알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이 사람의 마음은 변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마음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그것은요, 우리 인간이 참 하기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 지금 전도축제 중에 있죠. 새벽마다 생명열매, 여러분 주일에 보여드렸던 이 생명열매 전도 대상자 914명을 놓고 늘 기도하고 있어요. 새벽마다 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아서 더 기도에 함께 박차를 좀 가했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느꼈던 것이 그저 이 막연히 이름들만 부르며 기도한다는 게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알지도 못한 채 이름만 부르며 기도한다는 것 참 쉽지가 않아요. 똑같아 보이는 수많은 이름들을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읽어가다 보면요, 어떤 때는 좀 지치기도 하고 무슨 말로 기도해야 될지 떠오르지도 않고, 또 그렇게 기운을 잃다가도 다시 정신 차리고 힘내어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2년에 한 번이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우리에게는 낯선 여러 이름들에 불과하지만 여기 적혀있는 이 이름들 속에는 사연들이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남편이고 누군가의 부모이고 누군가의 형제 자매이고 누군가의 자녀들이고, 그래서 누군가는 이 이름들을 놓고 평생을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을 그 제목의 이름임을 깨닫는 순간 또다시 우리도 기운 내서 또다시 읽고 그 이름을 하나님 두 손에 올려드리고 또 기도합니다. 전도 대상자 생명 열매 그들의 이름들 하나하나가 사실 그렇죠. 다들 여기에 이름을 적어낼 정도면 하루 이틀 전도해서 그래서 이름을 올린 이들이 아니죠. 짧게는 10년, 20년, 아니 평생을 걸쳐 기도하고 전도하고 때로는 떼를 써봐도 안 되었던 이름들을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이곳에 적은 것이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가 알고 있어요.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돌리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또한 잘 알고 있어요. 우리 경험해 봤잖아요. 여러분, 전도하고요, 복음을 전하고요, 신앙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들, 하늘의 신비, 구원의 과정, 우리가 죄인이고 어떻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죄 없으신, 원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되고, 그래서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래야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런 사영리에서나 볼 수 있는 내용들 열심히 외워서 훈련받아서 그래서 전도가 되어진다면 그 또한 축복이고 놀라운 은혜이고 기적입니다. 그것도 귀한 일입니다. 그렇게 전도되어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그런 이야기들로, 그런 전도의 이론과 원리들로 영혼이 바뀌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 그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말 정말 더 어려운 것은요, 전도에서 진짜 어려운 것은요, 남 모르는 이에게 복음을 설명하고 천국에 대한 원리와 하늘의 신비를 설명하는 일, 그거보다 더 힘든 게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가족에게, 나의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이 복음을 설명하고 설득하는 것은요, 정말 정말 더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 그것은 전혀 차원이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남 모르는 이에게 복음과 구원의 원리를 설명하는 것은 설명의 문제예요. 그러나 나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나를 통한 경험으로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가족에게 전하는 것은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건 설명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우리의 말과 입으로 되어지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 우리가 아무리 설명해 봐야 나의 남편, 나의 부모, 나의 자녀들은요, 나의 설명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고 실제 삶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인 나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어렵습니까? 남 모르는 이에게 복음을 설명하고 천국을 설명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훈련되면 잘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물론 그것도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예비해 두신 영혼을 보내주지 않는다면 그렇게 길거리에서 몇 분간 얘기했다고 영혼이 바뀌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 기적에 가까운 일이에요. 그것도 놀라운 일인데 진짜 어려운 것은요, 나를 잘 알고 함께하는 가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 그것은 말로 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설명한다 하더라도 이 설명을 들은 나의 가족들은요, 그렇게 말하는 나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하고 삶을 살아가는 나의 신앙의 모습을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이번 전도축제의 그 핵심 주제는요, 그래서 만남이에요. 전도 대상자를 만나자는 거죠. 뭐 놀랍고 화려한 전도의 스킬과 기술로 그들을 설득시키자는 게 아니에요. 그저 만나자는 거예요.
무슨 거창한 전도 이론과 원리로 설득하자는 것이 아니라 만나자는 거예요. 5번 만나자는 거예요. 처음에는 전화로, 두 번째는 커피숍에서, 세 번째는 구역에서 초청해서, 네 번째는 체육대회 행사에서, 그리고 다섯 번째 장수교회 예배로 초대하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나자는 거예요. 그 5번의 만남을 통해 나의 입의 말의 도구가 아니라 어줍지 않은 우리의 삶의 고백이 아니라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내어 맡기자는 거예요. 우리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그것은요, 우리 인간의 세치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세치어로는, 말로는요, 절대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오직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걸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하는 심정으로 전도 대상자를 만나자는 거예요. 무슨 거대한 전도의 논리로, 어떤 전도의 스킬로 그들을 설득시키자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될 리도 없어요. 그 준비의 일환으로 저희들이 고민 고민 끝에 체육대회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제 며칠 남지 않았죠. 교역자들이 매일같이 하루에 서너 번씩 모여서 회의하고 준비하고 점검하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팀별로 어떻게 준비가 되는지 또 확인하고 체크하고. 그런데 그때마다 하루하루 다가올 때마다 우리 마음 한구석에 피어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과연 이런 방식으로 전도가 될까? 아니, 체육대회 당일날 도대체 몇 명이나 올까? 식사는 몇 명을 준비해야 되지? 선물은 몇 개를 준비해야 되지? 우리 교회 성도들만 참석하면 어떡하지? 그냥 우리끼리 잔치가 되면 어떻게 되지? 솔직히 고백컨대 지금 식사 인원, 선물 대략 한 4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400명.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400명이면요, 우리 보통 주일 출석이 한 430에서 450이고요. 거기에 어린아이들, 아동부서까지 합치면 500명이 넘어요. 우리 교인들만. 근데 400명을 잡는다는 건 우리 교인들만도 다 못 온다는 가정하에 숫자를 잡은 거죠. 만약에 정말 정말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날 우리가 전도 초청에 전도 대상자를 초청했으면 100명 혹은 200명이 초청되어졌으면 여기에 100명, 200명을 더 더해야 하는 숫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500명, 600명. 그래서 가끔 우리 회의할 때 그래요. 제가 물어봤어요. 다 우리 교역자들에게. 몇 명 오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황 목사님 몇 명 오실 것 같아요? 장 목사님 몇 명 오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준비는 400명으로 하고 있는데 걱정입니다. 400명만 와도 걱정이고 더 와도 걱정이고, 그 식사를 어떻게 준비할 거며 그 선물은 어떻게 할까. 그래서 비상대책을 오늘은 강구를 했어요. 500명 이상, 100명 이상 오게 되면 11시 예배 시작할 때 봉고차 4대 빨리 농협이나 인근 지역으로 돌려서 빵 우유를 잔뜩 사오자. 식사는 400명 준비했다 하니 선물은 어떻게 하나? 선물은 무조건 새로 오신 분들에게 나눠주고 우리 교인들은 티켓을 발행하자. 그래서 일단 티켓은 프린트해가자. 두렵고 떨리고 잠 못 이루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고요. 우리 교역자들 지금 막 몸살나기 직전입니다. 입안도 다 얼고. 여러분 체육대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여러분 기도로 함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그렇게 불안해하며 떨며 마지막 순간을 준비했던 한 인물이 나와요. 그 인물이 누구냐? 야곱이에요. 우리 이 33장, 오늘 본문 33장은요, 야곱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으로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하는 땅 가나안에 정착하는 장면을 우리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은요, 약속대로 야곱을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지만 야곱에게는 아주 결정적으로 넘어야 될 한 대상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누구냐? 형 에서를 만나는 일이에요. 이 일 때문에 야곱은요, 온 몸과 마음과 생각이 다 거기에 쏠려 있었던 거예요. 이 일이 어찌나 두려웠던지 두려워 떨면서 밤새 천사와 야곱이 그렇게 씨름했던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1절 우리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아멘. 눈을 들어보니 역시나 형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달려오고 있었어요. 네. 네. 400명 맞죠? 네. 400명 맞습니다. 네. 야곱에게는 충분히 예상했던 일이에요. 사자들 통해서 보고도 받았죠. 자신들을 향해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신을 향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것 때문에 그렇게 고민했고 밤을 맞도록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했던 거예요. 올 곳이 온 것이기에 야곱도 그래서 준비를 해요. 어떻게 준비하죠? 자신의 떼 무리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 배치했다고 그랬어요. 그냥 세 부분으로 나눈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한 정도에 따라 순서를 나누어 정했다고 그랬어요. 자신이 아끼고 사랑한 정도에 따라 아내와 자식들을 배치합니다. 첫 번째 무리에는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 제일 먼저 앞부분에 두고, 그 다음에는 레아와 그의 자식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굴 뒀어요? 마지막 라헬과 요셉. 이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자신이 가장 사랑한 라헬과 요셉은 가장 마지막에 둬요. 아마도 아내와 자식을 편애하는 이 야곱의 잘못된 습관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그 어머니 리브가로부터 온 것이겠죠. 어쨌든 이 본문의 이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요, 실제 야곱은요 33장 1절 들어섰을 때 이미 야곱은 마음의 준비를 했어요. 생애 마지막까지도 준비했다는 거예요. 형 에서를 만나면서 자신이 죽을 수도 있음을 직감했어요. 그래서 피해를 최소화하고 최소한 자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라헬과 그의 아들 요셉만큼은 살리고 싶었던 거예요. 어쨌든 야곱은 이렇게 배치하고 자신은 맨 앞에 서서 형 에서를 맞이합니다. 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몸을 7번 땅에 굽히는 이런 절의 모습은요, 절하는 모습은요, 야곱이 형 에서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를 갖춰 용서를 구한 거예요. 정말 정말 예의를 갖춰서 구한 거예요. 형제들끼리는 이렇게 인사 안 한다고 해요. 정말 예의를 갖춰서 자신은 나름대로 용서를 구한 거죠. 최대한의 예의를 표해서 야곱은 400명의 무장한 군인들과 함께 있는 에서에게 나아가 머리를 7번 땅에 굽힙니다. 아마도 마지막 죽음까지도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형 에서도요, 자신의 수와 400명을 데리고 갔다는 것은요, 에서도 야곱과의 대면에서 관계의 마지막을 생각했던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이 400명의 인원을 무기와 음식을 준비하며 며칠을 걸리는 길을 움직인다는 것, 그건 많은 돈과 재력이 요구되는 일이고 큰 노력이 부과되는 일이에요. 그것만큼 형 에서도 야곱을 향해 마지막을 준비하며 달려왔을 거예요. 그런데요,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놀라웠어요. 4절 말씀 우리 영상을 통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했다고 그랬어요. 놀라운 순간이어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형 에서가 야곱을 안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본문 자세히 보시면요, 이 화해의 장면, 야곱과 에서가 서로 어긋 맡기며 목을 어긋 맞추며 안고 입 맞추고 있는 이 장면에 실제 이 화해를 주도했던 인물은 누군지 아십니까? 야곱이 아니었어요. 누가 주도했어요? 에서가 그랬다는 거예요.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400명의 군사와 함께 서 있는 그 형 에서 앞에 머리를 땅에 굽히며 7번 절할 때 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말 위에 안장에서 그 모습을 지켜본 게 아니라 서둘러 뛰어내려와 야곱에게 달려갔다는 거예요. 달려가서 목을 어긋 맞추고 입을 맞추고 끼어안고 그리고 울었다는 거예요. 에서가 달려갔고 에서가 그를 맞이하여 안았고 에서가 목을 어긋맞추며 입 맞추었다는 거예요. 에서가 먼저 손을 벌려 야곱을 안았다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400명이나 되는 군사를 일으켜 살육의 마음을 먹었던 형 에서가 이렇게 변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에서는 이렇게 하려고 원래부터 이런 마음 먹고 내 하나밖에 없는 동생 야곱, 그가 무슨 잘못을 했던 다 용서하리라 하는 마음으로 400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맞으러 온 것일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에서에게 있는 야곱을 향한 그 증오의 마음, 장자의 권리를 빼앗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마저 빼앗은 동생 야곱, 에서는요 절대로 절대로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있었다면 애시당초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달려오지도 않았겠죠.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을까? 어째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우리 성경에는요 그 어떤 어느 곳에서도 이 변화의 내용에 대해 설명되어진 부분이 없어요. 단지 유일한 단서는 10절의 말씀이죠. 우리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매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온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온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야곱은요 형 에서의 얼굴에서 누구를 보게 되었다고 고백하느냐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다고 고백해요. 그리고 또한 형 에서의 얼굴에서 뭘 봤다고 그랬어요? 동생 야곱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도 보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불가능했어요. 이곳 야곱이 있는 곳까지 에서는요 말을 달려왔다고 그랬어요. 400명의 군사와 함께 말을 달려왔다고 그랬어요. 에서의 마음에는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가장 확실하고 처절하게 복수의 칼날을 갈아서 야곱을 가장 잔혹한 방법으로 자신 앞에 무릎 꿇고 싶었던 마음, 이 마음이 온 가득 에서의 마음에 있었겠죠. 수많은 날들을 아마도 에서는요 바로 오늘 이 장면을 상상해 왔을 거예요. 야곱의 모든 소유를 다 빼앗고 불태우고 그의 처자식들을 잔혹한 방식으로 복수하고 싶은 마음, 그 앞에서 무릎 꿇고 애원하는 야곱의 모습, 지난날 자신이 잘못했고 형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속였던 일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에서는 받고 싶었겠죠. 그런데 지금 야곱을 만나는 에서의 얼굴에는 그런 복수의 마음이 서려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얼굴이 에서의 얼굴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달랐다는 거예요. 야곱이 보는 형 에서의 얼굴에서는요 복수의 마음이 아니라 누굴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얼굴과 함께 있는 동생 야곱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도 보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성경에는요, 아무런 설명이 정말 없어요. 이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우리 성경은 한 구절도 설명해주고 있잖아요. 너무나 이상하리만큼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한 에서의 모습에 대해 우리 성경은 아무런 언급조차 하고 있잖아요. 마치 하나님 말고는 이런 일을 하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이렇게 변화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을 소리 없이 알리는 것처럼 우리 성경은 이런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이런 에서의 마음의 변화 과연 누가 했을까요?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우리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으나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형 에서의 마음을 돌이키신 것이죠. 복수심에 불타는 형 에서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야곱의 마음을 야곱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시킨 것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특히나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야곱이 보았던 형 에서의 얼굴에 자신을 기쁘게 받아주는 형 에서의 모습을 야곱이 보았다고 야곱이 고백했죠. 형 에서의 화해 제스처가 그냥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생이어서 밉지만, 죽도록 밉지만 혈육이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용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혹은 외삼촌 라반의 경우처럼 하나님이 밤에 꿈에 나타나서 어찌되었건 선악간 야곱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말씀처럼 그렇게 되어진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에서의 경우는 전혀 달랐어요. 그런 경우도 아니었어요. 그저 하나님이 순식간에 기적처럼 형 에서의 마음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눈에는 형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을 보았던 것이고 형 에서의 얼굴에서 진짜 동생을 맞아 기뻐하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죠. 마치 예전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야곱과 에서 사이에 아무 일도 원한 관계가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 그 마음을 그렇게 순식간에 바꿔놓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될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마음, 결정, 행동, 의지, 목표, 특별히 개인이 가지는 열정의 미래에 대한 소망들, 심지어 사소한 개인의 감정들까지도요. 사실은요, 이것을 주관하고 결정하시는 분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정한 목표들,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우리가 마음을 쏟고 이끌리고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 그것은요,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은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감정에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쉽게 쓰러지고 변하고 흔들리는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갖추지는 못하는데 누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상대의 마음의 생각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인간에게 있겠습니까? 없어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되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그리고 지금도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지금도 다스리고 있다는 거예요. 천체, 우주, 만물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유일한 인간 창조물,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지금 움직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뿐만 아니라 사소한 우리의 감정까지도, 우리의 결심까지도, 우리의 의지까지도, 변화무쌍한 우리의 연약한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붙드시고 주장하시고 이끄십니다. 만남, 5번의 만남, 전도 축제를 통해 전화하고 카페에서 만나고 구역에서 만나고 체육대회에서 만나고 예배를 통해 만나는 그 5번의 만남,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구역 초청한다고 누가 오기나 할까? 체육대회 초청한다고, 아니 예배에도 나오기 싫어하는 사람이 체육대회에 나와서 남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며 땀 흘리며 그렇게 활동할까? 예배로 초청하라고? 지금까지 평생을 걸려도 꿈쩍도 하지 않았는데 초청한다고 오게 될까? 5번 만남 이루어질까? 5번 만난다 하더라도 그의 마음이 주께로 돌아오기나 할까? 여기까지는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의 판단이고 우리의 느낌이죠. 그러나 하나님 다르십니다. 하나님 역사하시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 에서의 마음이 이렇게 달라지리라 야곱인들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누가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리라고 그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사람의 마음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지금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변화는 일어난다는 거예요. 기적은 일어난다는 거예요. 5번의 만남, 그것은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잠시나마 작은 기회를 제공하는 것뿐이에요. 그것마저 하지 않는다면 기회조차 잃어버리는 것이 되겠죠. 우리의 기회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회마저, 그것마저 우리가 잃어버리는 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십시오. 5번 만남 해보세요. 초청하세요. 그리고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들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됩니다. 에서를 움직이셨던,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남편, 우리 아내, 부모, 자녀, 형제, 자매, 우리의 친지, 이웃들의 마음을 움직이실 거예요. 기도하시고 만나시고 그리고 초청하세요. 그리고 놀라운 변화를 겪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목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의 얼굴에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인 생명열매 그 남편, 부모, 우리 자녀들, 형제, 이웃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 기적에 여러분 함께 참여하시고 그 기적을 이루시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저녁 우리 하나님께 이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초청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 가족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만남 축제를 통해, 5번의 만남을 통해, 특별히 체육대회를 통해, 또 예배의 초청을 통해 우리 가족들이, 우리 기도의 제목 생명 열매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 하나님 한 분이시오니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해 저들의 마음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완고함이 누그러뜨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랫동안 저들의 귀를 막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복음에 대한 이 귀한 음성들에 대해 막고 있는 그 장벽들이 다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 5번의 만남을 통해 우리의 장수교회 안에 915명 생명 열매가 아름답게 꽃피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이 기도 제목 놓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